교사 생활도 했고요. 커피숍을 운영해서 지금 10년 정도 커피숍 하고 있습니다. 이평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허영이라고 하고요. 예, 뭐 대학교 졸업하고 교사 생활 시작해서 수학교사로 계속 생활하다가 2016년 2월에 명퇴해서 남편이랑 같이 커피숍 운영하고 있어요.
처음 시작을 한 게 91년도에 교사 생활을 시작했다가 다른 사업을 좀 해보겠다고 또 퇴직을 했어요. 또 아는 선배가 국회의원이 <laughs> 되면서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근무를 하다가 커피를 좋아했었거든요. 전부터. 이거를 내 나머지 인생을 이 커피를 가지고 살았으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시골에 들어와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여기 들어온 지 벌써 5년이 됐네요.
아버님 야망이 많으신 듯.
<laughs> 어차피 사는 게 제 생각에는 아유 뭐 한 가지 직업만 대학 졸업하고 나서 한 가지 직업만 가지고 뭐 40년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보람이 있겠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좀 여러 가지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일을 하는데 이렇게 겁을 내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물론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면 굉장히 많이 어려움에도 부딪히고 그 힘든 것도 있었지만 그게 뭐 겁나는 일이다라기보다는 오히려 더 이 재미있는 일이고 새로운 활력이 되고 그런 느낌이었어요.
평생을 저는 교직에 있었죠. <laughs> 남편이 여러 직업을 전전하는 동안에 저는 굳건하게 가정을 지키면서 학교를 지키면서 정말 엊그제도 이제 같이 예전에 근무했던 동료들 만나서 가장 늦게까지 학교에 남아있을 줄 알았던 사람이 가장 먼저 학교를 빨리 이렇게 떠났다라고 얘기를 해서 막 웃었는데 지금 5년이 지금 다 지나가고 있는데 재밌어요.
제2의 인생이라는 건 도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도전하지 않고 새로운 것을 하려는 그 노력이 없다고 하면 제2의 인생이 아니라 이미 당신의 인생은 끝난 것이다. 그래서 계속 새롭게 새로운 도전을 하고 몰두하고 그게 끝났을 때는 생명을 다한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살려고요.
내가 할 얘기를 해버려서 어떡해. <laughs> 네, 저도 도전하고 성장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꼭 제2의 인생이다라고 이름 붙이지 말고 제2의 인생, 제3의 인생, 제4의 인생을 계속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당신을 위한 삶을 좀 살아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제가 그렇게 살고 있어요. 저를 위한 삶. <laughs>